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피해를 입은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와 프리랜서에게 육 차 생계 안정지원금이 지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산된 소득을 합산해야 하는 일부 업종의 경우 부정수급으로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 사전에 걸러낼 방법이 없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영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시의 한 대리운전 업체입니다. 이 업체에서 근무하는 육십여 명의 대리운전 기사들은 코로나십구 기간 동안 소득이 줄어 생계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대리운전 기사들도 특수형태 고용 직종으로 분류돼 긴급생활안정지원금이 지급됐지만 소득 감소를 증빙할 방법이 쉽지 않아 지원금을 받은 기사들은 많지 않습니다.
증빙할 자료를 거의가 맞추는 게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 차 때 받은 분들이 일, 이 차를 받으면 일 차 때 받은 분이 이 차 때 못 받는 분이 계시고.
대리운전 기사 중에는 업체에 소속되지 않은 일명 뚜벅이라고 부르는 프리랜서 형태의 기사들이 있습니다. 대도시에서 많이 활동하는 프리랜서 대리 기사들은 두세 개의 대리운전 앱을 사용하는데 대리운전 업계는 프리랜서 기사들이 소득을 누락해 지원금을 받고 있다고 말합니다.
평균 합산을 따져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만 제출하는 거예요. 당연히 오 퍼센트 감면이 아니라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 나와요. 최고 많이 받은 사람이 육 차까지 받았으니까 오백만 원.
긴급생활안정지원금은 정부에서 제시한 일정 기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소득이 줄어야 수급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또 이게 신청할 때
그런데 소득 수단이 다양한 프리랜서 근무자의 경우 일부 소득을 누락하면 신청 단계에서 확인할 수 없습니다.
현재 시점으로는 본인들이 사실대로 신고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사후로는 아마 본부나 이런 차원에서 시스템적으로 걸러지지 않을까.
긴급생활안정지원금을 일 차 때부터 받은 사람은 큰 이변이 없으면 이번 육 차에도 지원 대상이 되기 때문에 부정수급자를 막기 어려운 한계가 있습니다. 부정수급자는 해당 금액의 최대 다섯 배에 해당하는 금액의 제재 부과금과 서류 위변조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